뭐야? 과연?
와!
뭐야?
와!
이게 뭐야?
이거 그냥 까기만 하면 나와!
그러게.
까기만 하면 그냥 레전드가 그냥 나온다고!
백앤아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고 우리 함께 10만까지
go go 백앤아고! 아름아, 우리가 수많은 알깡을 했잖아?
그치.
거북이, 드래곤, 캥거루까지 다 뽑았어.
캥거루,
하지만 못 뽑은 게 있어.
아, 맞아. 그것만 못 뽑았어.
그것만 못 뽑았어.
그건 바로
유니콘! 오늘이야말로 기필코 유니콘을 뽑겠다.
많은 친구들이 왕실에그에서 유니콘이 잘 나온다고 뽑아달라고 했어.
그래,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은 진짜 유니콘이 나올 때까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는 거야.
좋아!
좋았어, 가자!
원래 공룡알 뽑으려고 모아놨던 돈인데
어쩔 수 없어.
공룡알이 나오지 않는다.
공룡알은 언제 나오는 걸까?
맞아.
오늘의 주인공 왕실에그 앞에 섰어.
아, 이 비싼 알 앞에 다시 한번 서게 될 줄이야.
그래, 5만원어치만 일단은 한번 사보는 거야.
5만원어치? 오빠 진짜 대박이다.
오늘은 꼭 뽑겠다는 의지지.
좋았어.
가자.
와, 몇 개를 산 거야? 와, 알파티다.
50개를 샀어, 이렇게.
와, 진짜 탕진잼이다.
진짜 유니콘 안 나오면은 나 운다. 진짜 울어?
울 거야.
진짜 울 거야. 그러면 명당으로 가볼까?
응. 요즘 그런 말이 있어.
무슨 말?
물속에서 뽑으면은 레전더리가 그렇게 잘 나온대.
와, 진짜?
어.
아, 근데 우리는 영상을 찍어야 되는 입장이니까.
아, 하긴.
물속에서 찍는 거는 좀 그러니까 물가에서 한번 뽑아보자.
좋아.
좋았어. 물가로 이동. 자, 여기다.
뭔가 나올 것 같아.
한번 뽑아볼게. 우와!
과연? 그래, 첫 번째는?
야. 첫 번째는 과연?
아, 멍멍이.
아, 멍멍이.
두 번째.
두 번째.
야옹이.
아, 야옹이.
아, 퓨마네.
세 번째.
과연?
짜잔. 그래, 아직까지는 뭐 바라면 안 되지.
맞아.
쪼로쪼로.
네 번째.
뭔가 되게 느리게 나오는 듯해서 나는 뭐 좀 나오는 줄. 짜잔!
과연?
아, 그래? 이렇게 해도 나온다 이거지?
오늘은 퓨마와 시바견의 날인가 봐.
하하.
뭐야? 뭐야?
벌써 나왔다고?
오빠 인생에서 오늘 다 써버린 거 아니야?
안 되는데? 이렇게 빨리 나오면은 <laughs> 50개 방송 분량이 끝나는 것인데?
내 눈이 이상한 줄 알았어.
Oh my god!
이게 뭐야?
어쨌든 나왔다!
와! 와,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이야.
와!
생각도 못했는걸?
아, 근데 이미 지금 유니콘이 나왔긴 했는데 50개 중에 몇 개나 레전더리가 뜰까?
아, 좋다, 좋다. 좋은 생각.
어우, 알이 지금 너무 많아, 지금도.
그러게.
짜잔!
이번엔 드래곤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야?
응, 퓨마?
아, 퓨마 귀여워, 귀여워, 귀여우니까 괜찮아.
난 귀여운 거보다 멋진 게 좋아.
그럼,
드래곤?
아, 멋있는 시바견.
시바 월월. 두구두구두구 짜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오늘 시바견 진짜 많이 나온다.
진짜 오늘 시박은 날인데?
응.
제발 드래곤!
토끼!
토끼. 아유, 토끼도 진짜 잘 나온다. 뭘 자고 싶어? 빨리 부화해!
맞아! 잘 시간이 없어. 과연?
와!
뭐야?
와! 야, 유니콘 왜 이렇게 잘 나와?
로또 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와, 우리가 이렇게 뽑으려고 노력했던 유니콘이 맞나?
그러게, 두 개나 나왔어.
진짜 이거 대단하다.
역시 마법의 물가야.
와, 완전 물가 최고?
최고. 두 마리만 더 뽑자. 네온 만들게.
알았어.
힘을 줘!
힘을 줘!
냐옹. 자.
아, 지금까지 완전 이득이야!
완전, 완전 이득.
완전 이득이야. 그래, 조금, 덜 값어치 있는 애들 나와도 상관없어.
맞아.
내 로벅스는 살살 녹고 있고. 아, 토끼.
아, 다른 토끼.
어서 사야 된다고.
맞아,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오!
과연?
뭐야?
와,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여기가 진짜 명당이 맞나봐.
와, 와, 진짜 드래곤은 4마리가 됐어.
와. 벌써?
와,
와. 이제 유니콘 두 마리만 나오면 돼, 오빠.
진짜? 짜잔!
와!
그래, 봐줄게.
시바견.
토끼. 아유.
아, 토끼.
짜잔!
과연 그 다음은? 어? 어우, 깜짝아.
아, 너가 왜 안 나오나 했다. 사망히호가 왜 안 나오나 했어.
유니콘인 줄 알았어.
자, 섭섭할 뻔했네.
응.
짜잔! 오! 대박!
대박인데?
야, 이거 지금 몇 개 까가지고 몇 개가 나온 거야?
네 마리 나왔어, 지금.
<coughs> 그러니까.
레전더리가.
이거 봐.
이거 꿈 아니지?
엄청 잘 나왔어, 진짜.
어.
아직 이만큼이 많이 남았는데? 반도 안 깠어.
아, 진짜 유니콘 4마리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어쩜 좋아.
와, 진짜.
우리 비엔나들이 좋아하겠다.
와, 유니콘인 줄 알았잖아. 내 발로 기어다녀가지고. 짜잔.
두구두구두구.
짠. 아, 안녕.
아, 짜잔.
짜잔.
과연?
내가 돌아왔다, 퓨마.
아,
스노우캣과 퓨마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이 상황. 아, 보여주세요.
물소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토끼다.
토끼군요. 유니콘도 하얀색이라서 기대할 수밖에 없는 부분.
아, 시바견.
월월. 시바견이라니. 아, 갑니다. 부릉부릉.
나의 온 마음을 담아서.
레전드 기차 갑니다. 팬다.
아,
어저저저저저저 떠떠떠떠떠 월월.
유니콘. 오! 시바견.
짜잔.
어? 사막여우다. 유니콘.
아, 유니콘. 유니콘 좀 주세요.
오!
오! 와, 드래곤 지금 몇 마리예요?
세 마리야, 세 마리.
오늘 지금 나온 것만 3마리야.
와, 이거 오늘 진짜 날이다.
진짜 날이다.
대박인걸?
진짜 대박인데?
지금 약간 렉 걸린 버그 아닐까? 확률 버그?
아, 진짜? 이거 진짜 물가가 진짜 뭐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잘 나올 수가.
그러게. 자! 이대로 가자, 계속.
유니콘!
유니콘! 초콜릿 강아지. 자, 가자.
우후! 아, 토끼.
아, 토끼.
물 마시러 왔나봐.
자, 이번에는
과연?
어우, 초콜릿 강아지.
아우.
초콜릿 강아지도 좀, 이번에 좀 센데?
그러게, 많이 나오네.
많이 나와.
바로 메가네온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자,
나와라.
허! 아, 팬다.
응. 퓨마가 이제 나올 것 같아.
유니콘.
아, 유니콘?
유니콘!
퓨마! 퓨마!
유니콘!
진짜 퓨마야! 와!
이런 책일. 짜자자잔! 짜잔!
까꿍!
월월. 빛의 속도로 지금 로벅스를 쓰고 있어.
맞아, 녹아내리고 있다고!
야옹. 자!
과연?
핫! 팬더.
판다도 많이 나오네.
그러게, 이제 실루엣만 봐도 뭔지 알 것 같아. 짜자잔!
아, 판다.
아, 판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지? <coughs> 로벅스도 녹고 알도 녹아버렸어. 벌써 3개밖에 안 남았잖아.
벌써 3개밖에 안 남았다고?
여기에서 유니콘이 과연 나올 것인가?
한 마리만 더 나와줘.
맞아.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예예. 똥똥똥. 와!
와!
와! 어?
헐.
이렇게 잘 나온다고?
진짜 이번엔 진짜, 진짜 한 마리만 더.
진짜 한 마리만 더.
진짜 한 마리만 더. 그러면은 네온 만들 수 있는데.
욕심 안 부리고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그냥 까기만 하면 나와!
그러게.
까기만 하면 그냥 레전드가 그냥 나온다고!
뭐야? 어?
마지막이다.
여기서 나오면은 레전드. 호이! 아.
아. 야, 근데, 하지만 오늘 나온 게,
와. 몇 개야 지금?
나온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야?
8개야.
8개가 나왔다고?
그래, 8개가 나왔어.
우리 확률이 몇이었지?
50개 중에 8개면은, 이게 8%란 말이야.
그럼 100개까지 8개 나오는 거야?
100개 까야지 8개가 나오는데, 우리 50개 까서 8개 나왔어.
와! 이거는
물가의 힘인가?
그니까 물가의 힘인 것 같아. 와, 유니콘 레전드다.
와! 유니콘 3마리에 드래곤
5마리.
5마리. 대박!
진짜 대박.
여러분, 물가에서 한번 까보세요. 와, 오늘 우리 꿈 이뤘다.
무장합니다. 유니콘 3마리나 얻었다. 너무 신난다.
저희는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